Forward. Forward인데 improv예요. Beginner가 아니에요. 그래서 스텝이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방향 전환이 좀 많아서. 그리고 restart가 있고 태그가 한 번 있습니다. 해볼까요? <laughs> 첫 번째. <laughs> 자, 오른발을 forward 놓으면서 sweep이에요. Sweep. 바닥을 그대로 쓸면서 동그라미를 그려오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one에 동시에 가야 돼요. One. 그렇죠. Cross. Side, behind 하면서 또 sweep. 한 번 더 back sweep. 그렇죠. 이렇게 올 거예요. 다시. 카운트 1, 2, and 3 동시에. 3, 4. Back rock, recover 돌아오고요. 4분의 1 턴. 오른쪽 3시 방향으로 4분의 1 턴 와서 약간 몸을 sway, sway 이렇게 해서 side rock, recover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 여기까지 1번이거든요. 다시 시작. 1, 2, and 3, 4, 5, 6, 7, 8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cross behind 갈 때, 그 side behind 갈 때만 and count가 있어야 돼요. 조금 빨리 밟아야 돼요. 가볼게요. 시작. 1, 2, and 3, 4, 5, 6, 7, 8. 한 번 더. 시작. 1, 2, and 3, 4, 5, 6, 돌면서 7, 8. 좋아요. 한 번 더 해보고 두 번째 섹션 넘어갈게요. 좀 빠르게 갑니다. 시작. 1, 2, and 3, 4, 5, 6, 7, 8. 그쵸? 자, 어느 발에 중심 있어요? 오른발 두 번째 섹션 가는데요. Night club two step이라 그래가지고 one count는 좀 길게, 그리고 두 번째 two count에서는 and back으로 나뉘어서 길게 슬라이드 가듯이 밀고 1, 2, and 이게 night club two step이라는 거거든요. 1, 2, and 3, 4에 3에 4분의 1 정면으로. 그죠? 얘가 4분의 1, 여기서 4분의 1, 한 번 더 얘가 또 4분의 1 요렇게 올 거예요. 다시. 자, 이쪽에서 3시 방향에서 1, 2, and 3, 4, and cross까지 and. 그쵸? 그 다음에 다시 시작. 1, 2 and 3, 4 and 5, 6, 7, 8. 그래서 side rock, side, back rock, recover, forward까지 올 거예요. 얘가 두 번째 섹션입니다. 여기까지가. 다시 시작. 1, 2 and 3, 4 and 5, 6, 7, 8. 거기서 M 카운트가 거기서만 들어가고 아까 nice club하고 나머지는 한 박씩이에요. 한 번 더 시작. 1, 2 and 3, 4 and 5, 6, 7, 8에서 왼발이 떠 있어요. 오른발 중심입니다. 자, 1, 2번 가볼까요? 준비 시작. 1, 2 and 3, 4, 5, 6, 7, 8. 2번. 1, 2 and 3, 4 and 5, 6, 7, 8. 자, 3번 가볼게요. 3번은요, 1번하고 똑같아요. 첫 번째 섹션하고 똑같은 동작인데 발만 바뀌어요. 아까 우리 1번에서는 오른발 놓고 sweep이었죠. 근데 지금 오른발 중심에 있어요. 3번 들어갈 건데 왼발이 forward 가면서 sweep이에요. 와, 이렇게 그렇죠. 발이 바뀝니다. 2 and 7, 3, 4, 5, 6까지는 똑같고 7, 8은 여기 9시에서 7시 반 방향에 이렇게 forward rock 갔다가 recover 들어오시면 돼요. 방향이 8분의 1 턴으로 바뀝니다. 다시. 자, 여기서 끝났어요. 1, 3번. 1, 2, and 3, 4, 5, 6 하고 7, 8, 7, 8. 7시 반 방향 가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3번 시작. 놓으면서 1, sweep, 2, and 3, 4, 5, 6, 7, 8. 자, 1, 2, 3번 한번 가볼게요. 1번부터 시작. 1, 2, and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3번. 1, 2, and 3, 4, 5, 6, 7시 반, 7, 8.
8. 그죠? 1, 2, 3번이에요. 어렵죠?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어려워요. 자, 다시 한 번 더 하고 4번 가볼게요. 시작. 1, 2, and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3번. 1, 3, 2, and 3, 4, 5, 6, 7, 8, and까지 봐줘요. N에 한 번 더 12시 방향으로 돌아올 거예요. 1, and 1, 2. 여기서는 전부 한 박이에요. N박 없어요. N까지만 돌아갈게요. 7, 8, 1, 2, cross, side, behind, sweep, Back, side. 다시. 8 and 1, 2, 3, 4 놓고요. 5에 3, 5, 6, 7, 8. 여기서 드래그예요. 8, 드래그. 끌고 오시면 돼요. 사이드 놓으면서 드래그 해서 뒤꿈치가 들려 있어요. 왜? 1번이 뭐였죠? 오른발 하면서 sweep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드래그 끌고 오시면 돼요. 다시 4번 가볼까요? 7, 8, and 1 찍고 돌아요. 1, 2, 3, 4, back sweep. 5, 6 놓고 7, 8 이렇게. 자, 1, 2, 3, 4 가볼게요. 준비 시작. 1, 2, and 3, 4, 5, 6, 7, 8, 1, 2, and 3, 4, and 5, 6, 7, 8. 3번 1, 2, and back sweep. 4, 5, 6, 7, 8, and 1, 2, 3, 4, 5, 6, 7, 8. 4이에요. <laughs> 자, 여기서 1번 가볼까요? 준비. A 끝났어요. 1번 시작. 1, 2, and 3, 4, 5, 6 왔어요. 4분의 1 턴 어디? 여기. 7, 8, 3, 3 하고 2번 갑니다. 시작. 1, back, 2, and 왔어요. 여기서 4분의 1. 오른발이 돌아야 돼. 4분의 1 어디로? 왼쪽 방향으로. 한 번 더 4분의 1. 크로스. 까지 N박 놔야 되죠. 5, 6, 7, 8. 자, 3번 갑니다. Forward sweep. 1, 2, and 3, 4, 5, 6 오고 여기서 8분의 1, 7, 8, and 다시 찍고 4번 1, 2, 4분의 1 턴 크로스 3, 4, back sweep 5, 6 놓고 7 드래그 8. 자, 여기서 세 번째 wall 가볼게요. 자, 1번 시작. 1, 2, and 3, 4, 5, 6 하고 4분의 1 턴 sway, sway 2번 1, 2, and 4분의 1, 4분의 1 and 그렇죠. 5, 6, 7, 8 왔어요. 이제 3번 가요. 시작. 1, 2, and back sweep 3, 4, 5, 6 하고 모서리 7, 8, and 자, 찍어요. 1, 2 돌고 3, 4, 5, back 6 드래그 8. 자, 마지막 wall 가볼게요. 안 끝났어요. <laughs> 자, 시작. 1, 2, and 3, 4, 5, 6, 4분의 1 턴 7, 8, 1, 2, and 3, 4, and 크로스까지 나야죠. And 5 사이드 6 back rock 7, 8 forward. 자, 3번 갑니다. 시작. Forward sweep 1, 2, and back sweep 3, 4, 5, 6 모서리 7, 8, and 자, 찍었어요. 정면 5, 아니 1 놓고 2, 3, 4, 5, 3, 6, 7, 8. 이러면 4 다 돌았어요. 자, 내 태그가 한 번 있고 restart가 한 번 있다 그랬어요. Restart는 나중에 step change가 될 거예요. 우리 아까 했던 그것처럼 두 번째 섹션까지만 하고 스텝이 터치해서 다시 1번으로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이따가 제가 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고, 태그는 rocking chair 뭐였어요? 흔들 의자. Rocking chair. Rocking chair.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요게 한 번 들어가요. 어느 방향에서? 여기 9시 방향에서. 1, 2, 3, 4 하고 나면 이제 다시 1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해는 하셨죠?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음악 들으면 정말 정신없을 건데.